바나바 할아버지의 이야기 성경. 언니, 언니.
언니.
하나님, 오늘 이야기 성경 읽을 거네요. 이야기 성경 읽을 때, 그쵸. 우리가 잘 듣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빠, 빨간색이가 오렌지야.
우와, 오렌지가 빨간색이잖아.
<laughs> 오렌지기, 오렌지. 와, 간지다.
<laughs>
와, 간지다. 네.
네.
스타.
또.
<laughs> 왜 깜깜해졌지, 여기? 왜냐면 구름이 해를 가렸어요. <laughs>
분열 왕국 선한 왕 여호사밧. 여호사밧은 분열 왕국 시대의 남왕국 유다의 네 번째 왕이었어. 하나님을 사랑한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나라가 굳건해진다고 믿었단다. 그래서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향한 백성의 믿음을 빼앗는 우상들을 모두 없애버렸어. 그리고 율법 선생들을 전국으로 보내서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게 했어. 그렇게 하자 나라는 점점 부유해지고 강해졌어. 한편 모압과 암몬과 그 주변 부족 국가들은 유다 나라가 강해지는 것을 어떻게든 막아야겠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그들은 연합군을 만들어 유다로 쳐들어왔어. 소식을 들은 여호사밧은 몹시 두려웠어. 두려운 마음이 든 여호사밧은 어떻게 했을까? 그는 백성들을 예루살렘에 모이게 하고 함께 금식하며 간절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어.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를 들으셨어. 그리고 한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싸워 승리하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어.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성가대를 뽑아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어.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 성가대가 찬양하며 행군하자 적군이 자기들끼리 싸우기 시작한 거야. 하나님께서 그들 사이에 오해와 다툼이 생기게 하셨기 때문이지. 적들은 서로를 죽여 살아남은 자가 한 명도 없었단다. 여호사밧은 이렇게 칼 한 번 휘두르지 않고 완전한 승리를 얻었어.
여기 여호사밧. 여호사밧. 여호사밧 이야기 끝. <laughs> 안녕.
읽어줘.